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삼성 에스디에스를 분석하게 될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 일 오전 아홉 시 삼십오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일팔 이육공 되겠습니다. 어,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저는 삼성 에스디에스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겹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두 번째로는 어 이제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인데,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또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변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 양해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삼성 에스디에스는 삼성그룹 계열의 시스템 통합 업체입니다. 예, 컨설팅과 시스템 통합, 아웃소싱 부분의 아이티 서비스 사업 부분, 이렇게 이제, 어, 컨설팅, 에스아이, 아웃소싱, 이렇게 이제 아이티 서비스 사업 부분, 네, 물류 업무로 위탁 수행하는 물류 사업 부분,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이제 구분이 돼요. 이 사업 부서가. 예, 어, 그 중에서 이제 국내 시스템 통합 업체, 아, 저기 시장 점유율, 그러니까 시스템 통합 시장 점유율은 일 위예요. 이 삼성 에스디에스가. 예, 왜냐면은 사, 그 저기 어 바이어들이라고 해야 되죠. 그 바이어들이 삼성그룹 계열사들이 많고, 그것도 그 삼성그룹 일 차 협력사, 뭐 이 차 협력사, 뭐 이런 분, 이런 이제 회사들에 많이 포진돼 있기 때문에 매출 비중이 상당히 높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수많은 센서와 스마트 디바이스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데이터를 이제 수집하고 관리하고 이제 분석까지 해주는 이제 플랫폼 브라이티스 아이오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아, 특히 이 중에 아이티 서비스 부분에서 사 대 전략 사업이라고 칭하고 있는 클라우드와 intelligent factory, 에이아이, 솔루션 섹터에서 본격적으로 매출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수익성 개선이 기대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물류 비피오 부분도 대외사업 확장에, 그러니까 비피오가, 어, 시스템 통합이에요. 아니, 아니, 저기 회사 업무 아웃소싱. 예. 시스템 통합은 에스아이. 예. 부분도 이제 대외 사업 확장에 따라 외적 성장과 수익성 회복이 기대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이번에 이제 사 분기 결산 매출이 나왔는, 그 저기 성적표가 나왔는데, 어, 시장의 예상치보다는 많이 상회를 했지만 그래도 이제 전년 동기, 전년 대비해서는 좀 많이 떨어졌다. 그래도 흑자를 기록해서 굉장히 좀 다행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그러면 삼성 에스디에스 한번 볼게요. 배당 수익률이 일 점 이삼 퍼센트 되는데, 또 이제 이번에, 아, 보통주 한 주당 이천사백 원을 배당한다고 해요. 예, 꾸준히 배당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시가총액은 십오조 정도, 그리고 발행 주식수는 칠천칠백만 주, 유동 주식수는 삼천이백만 주 정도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내려보면은 아까 제가, 어, 대략적으로 말씀드렸었는데 이 부분, 예, 이천, 이천이십 년 지금 아직 잠정이에요. 아마 이제 제대로 된, 예, 결산 반영은 삼월 중후반쯤에 이제 나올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 사, 사, 상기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디까지나 지금도 약간 확정치는 아니라는 거, 예. 어느 정도 이제 변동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이제 십구 년도 십이월 이제 십구 년도 이제 매출 대비해서 저기 영업이익도 많이 좀 줄었고 당기순이익은 훨씬 더 많-, 거의 반으로 쪼개지는 그런 어떤 반타작을 한 그런 모습 보일 수 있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코로나 때문에 이게 지금 일 분기는 아니고 심지어는 적자를 기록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와줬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아마 그죠, 코로나 일 분기 때는 정말 힘들었죠. 예. 아마 그런 여파 때문에 그러, 그냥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매출이 나와줬다는 거는 굉장히 좀 회복이 빠르게 되고 있다라는 점과 또 이제 이 삼성 에스디에스라는 회사가 굉장히 좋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방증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예. 아, 부채 비율은 이제 삼십오 퍼센트, 예, 영업이익률은 칠 퍼센트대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차트 보시게 되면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게, 그러니까 유의미한 장대 양봉이 한번 그려질 때는 이 중간값, 중간선을 한번 그어봐라. 왜냐면은 이게 장대 양봉 시장 참여자들의 대략적인 평단가이기 때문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위에서 주가가 계속 이렇게 놀아주게 되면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각이 나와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 평단선, 대략적인 평단선을 깼어요. 깼기 때문에 이게 저항대로 이제 작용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좀만 이게 위로 올라갔다 싶으면 어우씨 팔아야겠다, 어우 팔아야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윗꼬리 이제 그려주고 있는 거거든요. 예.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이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어, 그나마, 그나마 좀 이제 긍정적인 부분은 아랫꼬리가 그려주면서 이제 매수세가 이제 반발 매수세가 이제 주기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점, 요 점은 좀, 예, 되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일단 한번 이걸 뚫어야 돼요. 예, 이걸 뚫어야 좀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여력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까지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지금 당장의 어떤 수준으로는 뭔가를 이렇게 확, 물론 이제 장대 양봉 확 뚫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약간 좀, 어, 요행이고, 그거를 예측한다는 거는 예언가인 거고, 예. 일단은 여기 보여지는 것만 토대로 이제 예, 해석을 한다면 이제 그렇습니다. 예. 자, 이상 삼성에스디에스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는 매일 무료 종목을 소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링크가 있어요. 네, 이 링크를 이제 클릭을 하시고 들어가면, 아, 가운데에 라이브 녹색으로 이제 깜빡깜빡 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주라고 이제 이렇게 링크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어, 저희 소장님이 이천이십일 년이 된 이후로, 어, 이제, 어, 무료 이제 무료 종목 이제 브리핑 혹시 리딩을 하신 어떤 그런 기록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오늘은 이제 이월 팔일 월요일이니까 월요일 한번 이렇게 들-, 들어가 볼게요. 예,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댓글 리딩을 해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 자, 일곱 시 이십팔 분에 이미, 어, 아, 그 인사 말씀을 올려주셨고, 그 다음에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읽어보시면은 좋을 그 공-, 공지사항 같은, 주의사항 같은 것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미-, 전일 미국 증시 같은 어떤 이제 투자를 하시는데 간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지표들도 이제 같이 이제 브리핑을 해 주십니다. 예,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뭐, 어, 미 상원은 뭐 바이든 대통령이 뭐 우리나라 돈으로 뭐 부양책을 뭐 결의안을 채택했다, 뭐 이런 어떤 그런 이슈 같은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홉 시가 되면은 어, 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일 뭐 월요일, 월요일 시장 개장했습니다라는 말씀과 함께 뭐 현재 시간 아홉 시 가온미디어 현재가 만 천이백 원 기준 매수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일 차 목표가는 뭐 만 천오백 원, 뭐 손-, 손절, 손절가는 만 오백 원 뭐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제시를 해 주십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무료 추천 종목을 이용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사이트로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